엄마가 순도리 부르면 예쁘게 네 이렇게 해야 돼. 알았지? 자, 순도리. 옳지. 순도리. <laughs> 옆에서 부증한. 왜? 어, 순도리. 순도리. <laughs> 부츄. 순도리. 왜? 부츄. 부츄. 그래, 왜? 이렇게 해야지. 자, 불러볼게. 예쁘게 얘기해야 되는 거예요. 엄마가 부르면. 자, 순도리 먼저 할게. 순도리. 옳지. 부츄. 대리, 대리 출석하면 안 되는 거 알죠? 다시 할게요. 순도리. 옳지. 부츄. 대리 출석하면 안 된다는 거 엄마가 얘기했죠? 다시 부를게요. 순도리. 부츄. <laughs> 대리 출석, 대리 출석하면 안 된댔지? 그래. 순도리. 부츄. <laughs> 대리 출석하지 말랬잖아, 엄마가. <laughs> 아, 귀여워.